박스에 하루에 날마다 틀리는 게라 백오십 짝에서 이백 짝. 수확은 농사가 안 될 때 삼억에서 삼억 오천, 잘 될 때는 사억 가까이 가고. 오성읍 쌍청리 김종근이고, 경적은 한 삼십 년, 농사는 뭐 시키는 대로 이렇게 다 하는 기고 일꾼들하고. 수확은 농사가 안 될 때 삼억에서 삼억 오천, 잘 될 때는 사억 가까이 가고. 일월 십일 날 심고 삼월 이십일 날부터 땄지, 칠월 이십일까지 끝나고, 하고 팔월 이십일 날 다시 심고 십이월 중순까지 따고. 어려운 점이 많지 뭐. 어, 흰가루지 뭐, 흰가루. 그리고 저기 현충이고, 어, 딴 건 뭐 크게 변동이 없는 기고. 종자를 많이 해봤지만, 여러 가지 해봤지만은, 어, 이 종자가 조금 길고 때깔이 좋고 단 한 가지 흰가루가 없어. 내가 그 농사 짓는 입장에서는 마음에 들고, 다른 그 종자자 사람들은 모르지만은 아마 이걸 권할 것 같아. 잘 크는 것 같아. 호박 잎새가 좀 짧고, 처음에는 길, 길었었는데 그 호박을 달리면서 정상적으로 이렇게 호박이 맺어지더라 이거요. 다른 건 보면은 하나 따면은 두 개 없어지고 막 이렇게 하는데 이건 계속 달려. 우선 두 번째 해봤지만은 길고 병이 없다는 거. 예산 따지자 보면 비슷하게 나오고, 어, 딴 거 이렇게 종자 원한다면 안 하지. 깔이 좋지 이게. 그 우선 반짝반짝 하니까 일하기가 좋고. 오늘 아침에도 끓여 먹어봤지만 달대야. 또 갖고 가라서 달고. 소비자들이 그걸 알지, 우리는 모르지. 소비자들이 사 먹는 거 깔부터 줘야 되니까. 어, 해봤으니까 그 농가들한테 원했지. 이 종자가 좋다고. 어, 많이들 했겨. 내가 지금 따고 있으니까 와서 이제 모이라고 한 번씩 보면은 다들 했겨.